집에 뭐 식물을 기르면 뭐 살아있는 뭐 생명체를 기르기 때문에 뭐 좋아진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.
예.
썰이 있는데
예.
안 뭐야 이런 식물은 절대 기르지 마 혹시 이런 거 있나요?
어, 식물은 대부분 꽃이나 나무나 이런 것들은 집에 기, 기르면 생기가 있고 사람한테 좋은 에너지를 주는 건 맞아요. 그런데 어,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. 집안에 기르는 식물들 중에 나보다 키가 큰 식물, 그거는 좋지 않아요. 그거는 나의 기운을 뺏는다 그래서 옛날부터 어른들도 집안에 기르는 식물들이나 나무나 이런 것들은 나보다 키가, 키를 크게 하지 않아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넝쿨 식물 있어요. 우리 왜 담쟁이 보시죠? 어, 어떤, 음, 어떤 데 보면은 막 벽면을 막 타고 올라가는 담쟁이가 있는데 그거는 음기가 강해.
음, 엮, 엮어서 막 올라가는 애들.
그래서 되도록이면 집에 벽을 타고 가는 담쟁이 같은 거는 기르지 않으시는 게 좋고, 제가 예전에 어, 산에 기도를 간 적이 있었어. 이십일 일을 기도를 갔는데 거기 소나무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담쟁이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어떻게 자라냐면 소나무를 감고 올라가는데 뿌리를 박아. 그 몸통에다가. 그래서 그 엑기스를 다 빨아먹어. 그래서 나중에 소나무가 죽어, 그게. 담쟁이 때문에. 근데 그 담쟁이를 빨아먹은 그 넝쿨식물을 물을 끓여서 말려서 물을 끓여 먹으면 사람 몸에는 좋거든요. 근데 소나무는 나중에 죽어요. 그러니까 그거 넝쿨식물이 절대 안 좋고, 또 하나는 집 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좀 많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. 장미, 넝쿨 장미 아시죠?
네.
제가 어느 예전에 일해준 집이었어. 근데 그 집 안에 넝쿨 장미가 그렇게 많아. 담을 쭉 해, 이렇게 돌아서 그 넝쿨 장미가 있는데, 넝쿨 장미는 그 안에 뿌리가 뿌리 뿌리로 해서 계속 연결이 돼요. 근데 안 좋은 게 뭐가 있냐면, 제가 이제 여러 집들을 이제 보고 느낀 건데 자식이 안 되더라. 자식이 안 되고 결혼운이 막히고 이런 것들이 있어. 그래서 되도록이면 집안에 주택에 사시는 분들 그 담에다 넝쿨 장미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.
음,
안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, 아, 참 요거 집안에 선인장 두시는 분들 있어. 가시가 막 박힌 거.
그건 많이 놓지 않나?
근데 집안에 가시가 이렇게 작은 거는 모르겠지만 큰 거 있죠. 뾰족뾰족한 거. 그런 거는 별로 좋지 않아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집안에 두시는 식물들은 좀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이런 거 부드러운 걸로 두시고, 뾰족뾰족하고 날카로운 거는 안 두시는 게 좋겠다.